3월의 캘리포니아는 벌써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토요일인 오늘 둘째 아이의 농구 게임이 있어 마이클은 아이들과 함께 응원을 다녀왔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아이들과 마이클은 근처 샌드위치 집에서 늦은 점심을 먹었습니다. 아이들의 아빠 36살 마이클 벤제는 아내와 이혼하고 아이들과는 주말에 만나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오늘 저녁엔 회사 동료들과 약속이 있어 오후 3시쯤 아이들을 전 아내 집에 내려다 주었습니다. 다음 주말에 만나기로 약속을 하고 집 안으로 들어가는 아이들을 확인했습니다. 이날 차로 돌아가는 아빠의 뒷모습이 아이들에게 마지막 모습으로 기억됩니다. 미시건에서 태어난 마이클은 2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2명의 형들과 함께 엄마 손에서 자랐습니다. 비록 부모님이 이혼하셨지만 그가 자라난 동네는 호수와 숲이 있어 남자아이들에게는 천국과 같은 곳이었기 때문에 형들과 즐거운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1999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미 공군에 입대한 마이클은 한국, 일본, 이라크 주둔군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는 일본 주둔 당시 여군이었던 크리셰인을 알게 되었는데 그녀의 본가가 마이클 본가에서 1시간 반 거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비슷한 곳을 방문하며 자란 둘은 급속도로 친해지기 시작했고 결국 2001년 20살 마이클, 18살의 크리셰인은 결혼하게 됩니다. 2006년 첫째 아이를 낳으면서 마이클은 가정에 모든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이 둘은 12년 동안 미군에 근무하면서 3명의 자녀를 갖게 되었고 아이들을 위해 모하비 사막 끝쪽 LA 북쪽에 위치한 랭캐스터에 정착하기로 합니다. 2011년 마이클은 군무원으로 미 공군 인사과에 재취업하면서 직장인으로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한 부부는 서로 바라보는 방향이 다름을 인지하고 각자의 삶을 위해 2014년 합의 이혼하면서 좋은 친구로 남게 됩니다. 마이클은 근처 아파트로 이사 나오게 되면서 15년 만에 싱글 삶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마이클과 크리셰인의 관계는 돈독하였으므로 매일 전화통화하며 아이들의 문제를 상의했고 개인적인 고민도 나누면서 서로를 응원했습니다. 이혼한 후 1년이 지나 마이클은 앱을 통해 모닉이라는 24살 여성과 채팅을 하게 되었고 데이트를 하게 됐습니다. 모닉 역시 어린 아들이 있는 싱글맘으로 마이클과 만남을 가지면서 아들을 친아들처럼 대해주는 마이클에게 큰 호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둘은 연인으로 발전했지만 몇 달 뒤 그냥 친구로 지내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이클은 열심히 돈을 모아 아이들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큰 집을 구입했고 석 달 전에 이 집으로 전 부인과 아이들이 이사했습니다. 지인에 따르면 마이클은 아이들을 매우 사랑했으며 사람들과도 잘 어울리는 성품으로 주위에는 친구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마이클이 금요일 회사에 출근하자 동료인 제이미가 내일 별일 없으면 함께 놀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친구들과 함께 허모사 해변으로 놀러가 하룻밤 자고 올 예정인데 별일 없으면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다음날 마이클은 둘째 아이 농구 경기를 보고 2시간 거리인 허모사 해변으로 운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운전하면서 볼티모어에 사는 형과 통화하며 농구 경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형과 전화를 마친 마이클은 라스베가스로 놀러가 있는 모닉에게도 전화해 오늘 저녁 어떤 스케줄로 움직일지 물어봤다고 합니다. 오늘은 해변가 펍을 돌며 술을 마실 예정이라 모텔을 잡았기 때문에 마이클은 모텔 주차장에 차를 주차했습니다. 마이클은 모텔에 짐을 풀고 저녁 7시 제이미와 만나기로 한 언더그라운드 펍으로 가기 위해 우버를 탔습니다. 언더그라운드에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낸 5명은 아메리칸 정키라는 펍으로 걸어서 이동했습니다. 그런데 유명한 펍이라 그런지 줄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마이클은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을 싫어해 조금 기다리다가 근처 편의점에 가서 화장실을 다녀오겠다고 제이미에게 말했습니다. 마이클이 걸어가는 뒷모습이 제이미가 마지막으로 본 마이클의 모습이었습니다.
마이클이 편의점을 가고 몇 분 뒤 줄이 너무 길어 일행은 바로 옆집, 같은 벽을 쓰고 있는 펍으로 이동했습니다. 제이미는 문자로 펍의 이름과 옆집이라는 위치를 알려주고 전화도 걸었지만 음성 메시지로 넘어갔습니다. 아마도 마이클 휴대폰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았습니다. 제이미는 펍에서 계속 밖을 쳐다보고 중간중간 나가서 돌아봤지만 마이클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아는 사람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다 자신들을 찾을 수 없자 지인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새벽 2시, 모든 펍이 문을 닫자 일행은 우버를 타고 모텔로 돌아왔는데 마이클의 차가 그대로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그가 모텔로 돌아오면 문자나 전화를 할 거라고 생각하며 잠이 들었습니다. 제이미는 다음날 눈을 떴을 때 휴대폰을 제일 먼저 확인했는데 마이클에게 연락이 없었습니다. 급히 주차장으로 내려가 그의 차가 있는지 확인했는데 차는 그대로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술을 먹고 아직 일어나지 않았나 생각했지만 모텔 체크아웃 시간이 되어 랭커스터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넘었는데도 마이클에게 연락이 없자 허모사 해변 주변 병원, 경찰서에 연락했지만 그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제이미는 걱정이 되어 그의 집을 찾아가 문을 두드렸지만 마이클의 차도 마이클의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제이미는 모닉과 함께 놀았던 적이 있어 그녀에게 문자에 어제의 상황을 설명하고 마이클과 연락이 되는지 물었습니다. 모닉 역시 마이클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는 답을 했고 모닉은 마이클 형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형 타일러 역시 마이클에게 연락했지만 휴대폰은 계속 꺼진 상태였습니다. 월요일인 오늘은 아들 제이든의 치과 수술이 잡혀있는 날이었습니다. 크리세인과 제이든은 마이클이 보험 서류를 가져오기로 해서 계속 치과에서 기다렸지만 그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크리세인은 모닉에게 전화해 혹시 마이클 집에 있느냐고 물었지만 그녀는 마이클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는 말을 했습니다.
크리세이는 모닉에게 마이클의 집을 방문해 확인을 부탁했습니다. 모닉은 급히 열쇠를 가지고 마이클 집에 도착해 둘러봤지만 특별한 점은 없었고 마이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크리세이는 마이클의 사무실로 전화해 출근을 확인했지만 직원은 연락도 없이 결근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비슷한 시각 휴가를 낸 제이미는 회사로 전화해서 마이클이 출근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동료는 조금 전 마이클의 전 아내도 전화해 그를 찾았다고 말하며 오늘 마이클은 회사에 나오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제이미는 아무와도 연락이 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실종 신고를 접수시켰습니다. 마이클의 전 여자친구 모닉은 운전해서 허모사 해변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우선 모텔로 가서 마이클의 차가 있는지 확인했는데 차는 주차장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녀는 근처 경찰서로 가서 상황을 설명했지만 마이클이 성인이라는 이유로 일정 시간이 지나야 수사가 시작된다는 말만 들었습니다. 모닉은 더 이상 어디로 가야 될지 알 수 없어 집으로 울면서 돌아왔습니다. 그날 저녁, 크리세이는 어쩔 수 없이 아이들에게 아빠의 실종 소식을 전했습니다. 마이클의 가족과 지인들은 SNS를 통해 마이클의 실종 소식을 업로드하고 목격자의 제보를 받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동부에 있던 두 형은 바로 캘리포니아로 들어왔고 모닉과 제이미, 형들은 마이클을 찾기 위해 허모사 해변 다운타운에서 전단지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형 타일러는 근처 경찰서를 찾아가 벌써 동생이 실종된 지 4일째라고 알렸고 드디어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경찰은 마지막 날 함께 있었던 4명의 친구들을 인터뷰했지만 제이미의 진술과 일치했습니다. 마이클의 휴대폰을 위치 추적한 결과 역시 편의점 근처에서 꺼졌습니다. 경찰은 어떠한 실마리도 찾을 수 없게 되자 마이클의 실종 소식을 뉴스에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한편 해변 다운타운 보안 카메라를 수색하던 중 마이클을 찾아냈습니다. 마이클은 어떤 그룹 한 사람과 인사하며 그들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이들이 마이클의 실종과 관련이 있어 보였습니다.
보안 카메라에 마이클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을 계속 수색하던 중 경찰이 마이클로 본 인물이 마이클이 아니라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친구와 가족들의 실망은 매우 컸습니다. 형은 헬리콥터를 빌려 바다를 수색하기 시작했고 지인들은 해안가를 뒤졌는데 이때 마이클의 작은 실마리라도 찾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헛수고였습니다. 크리셰이는 경찰에게 마이클이 술을 마시면 수영하는 버릇이 있다고 알렸습니다. 결혼 생활 중에 아이들과 함께 하와이를 방문한 적이 있는데 술을 마신 마이클이 밤에 바닷가에서 수영을 하며 즐거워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형 타일러 역시 비슷한 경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실종 2달 전 마이클과 함께 샌디에고에 놀러갔을 때 술에 취한 마이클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마이클을 찾다가 도저히 찾을 수 없어 호텔방으로 돌아온 타일러는 먼저 잠이 들었습니다. 한참 곤히 자고 있을 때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 문을 열어줬더니 마이클이 흠뻑 젖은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바다에 가서 수영을 하고 왔다고 말했습니다. 침대에 누운 마이클은 모래사장에 두고 온 옷과 휴대폰이 생각나 밖으로 나가 이것들을 찾아왔습니다. 타일러는 마이클에게 술을 마시고 밤에 수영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잔소리를 했다고 합니다. 경찰이 마이클을 보안 카메라에서 다시 찾아냈습니다. 마이클은 일행과 떨어져 근처 편의점으로 들어가는 모습과 편의점 안에서 화장실로 향했지만 당일 편의점은 화장실을 쓸 수 없게 닫아놨습니다. 마이클은 편의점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이었는데 다른 화장실을 찾는 것 같았습니다. 은행을 끼고 그가 보안카메라에서 사라졌습니다. 얼마 후 마이클이 다시 모습을 나타내기 몇 초 전 일행은 다른 펍으로 이동하기 위해 보안 카메라에서 사라졌고 바로 그때 마이클이 코너에서 나타나 일행이 있는 쪽으로 걸어가 그들을 찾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일행과 마이클은 1분도 채 안 되는 시간에 서로를 놓쳐버렸습니다. 줄이 서 있는 쪽으로 가서 일행을 찾던 마이클은 다시 편의점으로 돌아가 조그만 위스키를 사고 계산대 앞에서 휴대폰 버튼을 누르는 모습이었지만 휴대폰의 불빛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배터리가 없는 듯 보였습니다. 위스키를 산 마이클은 일행과 마지막으로 헤어진 쪽으로 가서 그들을 다시 찾기 시작했고 그러다 얼마 후 일행들이 나타났지만 간발의 차이로 서로를 보지 못한 모습도 찍혀 있었습니다. 밤 11시 27분 마이클의 마지막 모습이 보안 카메라에 찍혀 있었습니다. 마이클이 사라진 지 3주가 흘렀습니다. 경찰의 수사가 진전이 없자 수사를 축소한다는 소식을 가족들에게 전해왔습니다. 실종 한 달이 넘어가자 마이클의 아파트 월세 문제 때문에 짐을 빼기로 결정했습니다. 짐을 빼기 하루 전 모닉은 마이클의 침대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며 다시는 그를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만약 그날 밤 마이클이 바닷가로 갔다면 벗어놓은 옷이나 휴대폰, 신발이라도 발견돼야 할 텐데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마이클의 형 타일러는 동부 생활을 접고 허모사 해변 쪽으로 이사했습니다. 그는 시간이 날 때마다 동생 마이클을 찾아다녔고 또한 아빠의 빈자리를 느끼지 못하도록 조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아이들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가족과 지인들은 여전히 SNS를 통해 마이클의 실종 소식을 알리고 있으며 그를 찾는 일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